자, 이번에는 카카님 겁니다. 카카님 거. 자, 워터님 어서오세요. 워터. 두프 워터. 아, 두프는 너무 발음하기 힘들더라, 나는. 자, 워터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아이, 낚시하지 말자. 자, 마르티네스. 뭐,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마르티네스 사카 도전인데? 엥? 감사합니다, 송도리님. 자, 카카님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마르티네스 사카인데 마르티네스 사카 없는데? 아, 잘못 봤다. 아, 아, 오카, 오케이. 내가 옛날 건 잘못 봤어. 옛날 거. 아이디 오느라고. 아, 자, 이걸 오카 도전 갈게요. 오카 도전. 얀센 오카 도전 갈게요. 자, 빠른 속도로 갑시다. 빠른 속도로. 아, 낚시가 아니라 제가 아이디가 저번 옛날에 준 걸 보느라고 그 스크롤 위로 올렸어. 그래서 그때 맡긴 걸 내가 착각했어. 자, 카톡 보고 채팅창 보고 하다 보니까 착각했어. 미안해요. 자, 우, 우행, 우행 반갑습니다. 자, 과연. 자, 오늘 제가 강화 겁내 많이 붙였죠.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이 정도는 괜찮아. 몇 개 없잖아. 몇 개 없잖아. 그쵸? 이 정도는 괜찮아. 자, 분위기 좋으니까 삼, 삼 한번 붙여봅시다. 자, 붙더라, 붙더라, 붙, 붙, 붙. 아, 좋아, 좋아. 방송은 계속 할 수 있어요. 방송은. 방송은 계속 할 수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자, 오카 도전 갈게요. 오카 도전. 분위기 좋으니까. 자, 오카 과연 붙을 것인가? 오카 도전이 목표였는데, 이거 붙으면 한 방에 성공이네. 그쵸? 자, 이거 붙으면 오카 두 개 가보고, 터지면 다시 합시다. 다시. <clears throat> 자, 준비되셨죠? 자, 갑시다. 자, 갑시다. Are you ready? 자, 준비된 얀센, 얀센 위치로. 자, 갑시다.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고고고고고. 자, 붙어라. 붙, 붙, 붙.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백만 원짜리도 저는 재밌게 붙입니다. 괜찮습니다. 자, 다시 갈게요, 다시. 아, 이거 쉽지 않네. 자, 어, 뭐야, 이것도 안 붙어? 열받네. 아, 열받네. 아, 지금 열받죠, 열받아. 이런 게 안 붙다니. 자, 아, 열받아. 자, 이거, 이건 이제 붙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자, 붙어라, 붙어라, 붙, 붙, 붙.
아, 좋아. 일 플러스 일은 붙겠지. 자, 다시 한번 삼 플러스 가고 오 카 도전 갈게요. 아, 짜증났네. 붙어야 되는데. 자, 붙어라, 붙어라, 제발 붙어라. 아, 좋아. 사 카 붙었죠. 좋았어. 다시 사 카 재도전. 오 카 다시 갑니다. 자, 준비된 얀센, 얀센 위치로. 자, 준비된 사수부터 발사! 고고고고고! 자, 붙어라. 아, 붙었으면 좋겠어요. 붙었으면 좋겠어! 좋았죠, 좋았어. 아, 좋았어. 오 카 드디어 성공했어요, 오 카. 후와, 붙였죠. 자, 오늘 또 강화 겁나 많이 붙이네. 벌써 열 몇 개 붙인 것 같아요, 오늘 또. 어제 삼십 개 붙이고. 좋았죠? 자, 자, 이분이, 자, 육 화 도전하셨어. 지금 육 화 도전하신대요. 알겠습니다. 뭐 원하시면 가야지. 이거 누구 거더라, 이게? 자, 아, 그럼 열한 시 전엔 가능해요. 이거 누구 거지? 잠깐만. 이거 누구 거지, 이분이? 자, 이거 주인 누구죠? 주인 누구 거니 까먹었어. 주인 누구죠? 너무 집중했나봐. 카카님 거였죠? 카카. 맞죠? 카카님 거죠? 카카님 아닌가? 카카님으로 알고 있는데. 자, 이거 뒤에 다섯 명 더 있어요. 아, 맞죠? 자, 이, 이 붙이고 오, 삼 갈게요. 바람 불 때. 자, 육 화는 잘 안 붙는데. 여기서 멈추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육 화를 원하시니까 육 화 갈게요. 자, 과연 붙을 것인가? 자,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자, 여러분의 의견 들어봅시다. 자, 육 화 붙을 것 같아요? 안 붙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여러분 의견 들어봅시다. 저도 위험한 것 같아. 두다닥 어서오세요. 자, 의견이, 의견이 다양하네. 자, 의견이 다양해. 오사가 더 좋긴 한데, 자, 차라리, 자, 오, 이거 오 카 붙이느니 삼 이 붙이고 사 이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쵸? 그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해. 야, 이번 쿨하네. 알겠습니다. 자, 시청자는 가랍니다. 시청자는 카톡 왔어. 가랍니다. 갑시다. 자, 남자야, 남자. 갑시다. 과연 붙을 것인가? 아니면 터질 것인가? <clears throat> 자, 이분한테는, 자, 카카님한테는 필요 없대. 자, 오사 따위 필요 없다. 나는 오사입니다. 자, 무조건 달린다요. 자, 근데 지금 나쁘지 않아. 흐름은 좋아. 흐름은 붙는 흐름이야. 사 카, 오 카 붙었죠? 여기서 한번 갈 것인가? 갑시다. 시청자가 원하는 대로. 자, 주인이 원하는 대로 갈게요. 자, 지금이야. 바람이 분다. Are you ready? 자, 육 팀 갑니다. 육, 오, 얀센 표정 봐, 얀센 표정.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 사, 아, 긴장되네. 삼, 이, 일, 제로, 고고고고고. 자, 붙어라. 붙, 붙, 붙. 아. 자, 선글라스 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방송은 또 이런 맛이 있지, 그죠? 자, 이거 재밌어, 이건, 이건, 이번 거 재밌었죠? 괜찮다고 했어. 자, 이번 거는 제가 유튜브 올립니다. 왜냐면, 재밌었어. 이번 거는 내가 봤을 때 재밌었어. 실패했지만 재밌었어. 자, 여러분도 재밌지 않았어요, 이번 거? 여러분 의견 어때요? 재밌지 않았어요? 어, 이분이 자기 일억 이천 있다고 괜찮대.